이제 두 줄을 이용한 그 더블 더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더블 더치 정확한 명칭은 더블 더치입니다. 더치. 자, 더블 더치는 이제 줄의 길이는 보통 3m 60에서 4m 20의 그 줄을 사용하는데, 지금은 여기 있는 줄은 이제 4m 20입니다. 그 다음에 3m 60 줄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두 사람이 줄을 돌릴 때 안에 들어가서 한 사람이 이제 다양한 이제 연기를 할 때 이제 세계 더블 더치 경기연맹의 그 지정 규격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통 짧은 것보다는 그래도 일반적으로는 조금 긴 줄을 가지고 하는 게 조금 이제 줄을 돌리고 또 들어가는 게 쉽기 때문에 일단 4m 20짜리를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줄을 돌리는 요령입니다. 자, 더블 더치에서 줄을 돌리는 요령은, 자, 처음에는 좀 이렇게 팽팽하게 이렇게 당기고 있다가 이렇게 한 줄을 자, 서로 반의 선의 차이를 두고 돌리면서 자, 한 발 전진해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줄을 이렇게 돌리는데, 자, 가장 기본적인 줄 돌리기 요령은 자기 오른손, 왼손 있을 때 이 가슴을 반으로 나눴을 때 오른손은 자기 오른쪽 가슴 앞에서 왼손은 왼쪽 가슴 앞에서 줄을 돌립니다. 자, 준비해 보세요. 자, 다 같이 준비해서 자, 줄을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바로. 자, 가장 기본적인 줄 돌리기 요령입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 더블 더치도 마찬가지로 줄을 잘 돌려줘야 준비해서 들어가는 사람이 쉽게 준비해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줄을 빨리 돌린다거나 들어가는 사람이 잘 맞춰주지 못하면은 안에 들어가서 제대로 연기를 할 수가 없겠죠. 자, 특히 이것은 또 한 줄이 아니고 두 줄을 이용한 거기 때문에 줄 돌리는 것이 이제 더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줄을 더 잘 돌려줘야 되는데, 여기서 자, 처음에는 팽팽하게 당긴 상태에서 하지만은 이제 나중에 숙달이 되면은 자, 이 손잡이를 기본적으로 자기 배 앞에 이렇게 위치했을 때 줄 가운데 부분이 적당하게 땅에 닿을 정도. 자, 이 정도가 됐을 때 자, 바로 이렇게 줄을 돌려도 이제 쉽게 돌릴 수가 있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줄을 돌려줍니다. 자, 산이 잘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돌렸을 때는 들어가서 정말 뛰는 사람이 아주 이제 편하게 뛸 수가 있어요. 자, 보통 우리가 가끔 이제 이 더블 더치 비디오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또 해외 토픽 같은데 세계 더블더치 대회 할 때 그 비디오 이제 그 영상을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막 빨리 뛰고 막, 자, 이런 것을 가끔 본 적 있을 거예요. 자, 더블더치 이제 빨리 넘기 경기입니다. 그렇게 빨리 넘을 때는 이렇게 우리가 천천히 돌릴 때는 손동작을 이렇게 크게 하지만은 빨리 돌리면은 이제 손동작이 조금 작아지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이렇게 지금 이것은 느린 속도예요. 이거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이제 줄을 돌리면은 거기에 들어가서 막 이렇게 뛰는 거예요. 이것은 더블더치 빨리 넘기 그 경기가 있습니다. 자, 1분에, 자, 세계 기록은 몇 번까지 가느냐? 1분에 한 500번까지 갑니다. 자기 개인적으로 줄을 넘었을 때보다도 훨씬 빠른 속도로 이거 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줄 돌리기 방법에는 지금 이렇게 줄 돌리는, 안쪽으로 돌리는 줄 돌리기 방법을 자, 안 돌리기라고 합니다. 안 돌리기. 자, 그 다음에 자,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자, 두 손을 바깥쪽으로 돌리는 이 줄 돌리기 방법을 이제 바깥 돌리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블 더치기에는 이제 안 돌리기와 바깥 돌리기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긴 줄에서 앞으로 넘기, 그 다음에 긴 줄에서 배웅 돌리기, 그 다음에 더블 더치에서는 안 돌리기를 가장 기본으로 하면서 여러 가지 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줄을 돌리고 들어가는 요령입니다. 자, 일단 두 줄을 돌립니다. 자, 들어가는 사람 항상 줄을 돌리는 사람 옆에서 가까운 쪽 발 내고 준비 자세. 그러면 이제 오른발을 내고 준비 자세가 되겠죠. 자, 여기서 한 줄은 배웅줄이 되고 한 줄은 마중줄이 됩니다. 그러면은 자, 파란 줄이 여기서 반대쪽에 있는 줄은 배웅줄이기 때문에 줄이 바닥에 맞고 저쪽으로 갈 때 둘, 셋 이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중줄의 흰 줄 같은 경우는 자, 바닥에서 맞으면 나한테 옵니다. 넘어가는 걸 보면서 자, 둘, 셋. 자, 반대죠. 배웅줄은 내려가는 걸 보면서 둘, 셋. 마중줄은 자, 반대로 넘어가는 것을 보면서 둘, 셋. 이때 들어가게 되는데, 자, 줄을 조금 더 느린 속도로 자, 산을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먼저 배웅줄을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땅. 자, 배웅줄을 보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한쪽 방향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봤을 때 파란 줄이 배웅줄이 되고 다음은 이제 흰 줄이 마중줄이 되는데, 자, 마중줄은 줄이 올라갈 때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땅.
자, 이렇게 자, 줄을 이제 들어가는 사람이 줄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자기가 줄 돌아가는 그 리듬에 맞춰가지고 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러지 못하고 안에 들어가서 뛴 사람이 그냥 막 자기 긴 줄 돌아가는 거 상관없이 자기 혼자서 막 뜁니다. 이러면 절대 아무리 줄을 잘 돌려도 맞춰줄 수 없는 경우가 있고, 이제 박자가 조금 살짝 이렇게 잘 안 맞았을 때는 어느 정도 줄로 컨트롤해서 이제 맞출 수가 있어요.